안녕하세요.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왜 내 방은 가만히 놔두면 저절로 어지러워지고 뜨거운 커피는 시간이 지나면 식기만 할까요? 너무 당연해 보이죠? 근데 이 현상 뒤에는요, 우리 우주의 시작부터 마지막 운명까지 결정하는 아주 거대한 법칙, 바로 엔트로피가 숨어 있습니다. 오늘 바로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 질문부터 시작해 보죠. 뜨거운 커피는 시간이 지나면 주변 공기와 온도가 같아지면서 식잖아요. 근데 반대로 식어버린 커피가 주변의 열을 막 빨아들여서 저절로 뜨거워지는 일 본 적 있으세요? 절대로 없죠. 왜 모든 일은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만 일어날까요? 바로 여기에 엔트로피의 수수께끼를 풀 첫 번째 열쇠가 있습니다. 엔트로피, 이렇게 들으면 굉장히 거창하고 철학적인 개념 같잖아요. 근데 이게 사실은 아주 현실적인 문제에서 태어났습니다. 바로 산업혁명의 심장이었던 증기기관에서 말이죠. 당시 엔지니어들이 아무리 엔진을 완벽하게 만들어도 투입한 열에너지의 일부는 항상 어딘가로 새어나가서 쓸모없는 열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이 유령 같은 에너지 손실을 설명할 방법이 없었던 거죠. 그 해답을 찾기 위한 여정은 천팔백이십사 년 사디 카르노라는 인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는 모든 열기관에는 피할 수 없는 근본적인 효율의 한계가 있다는 걸 처음으로 밝혀냈어요. 그리고 그 바통을 이어받은 사람이 천팔백오십 년대에 루돌프 클라우지우스였습니다. 그는 이 낭비되는 에너지를 어떻게든 측정하고 싶었고 마침내 천팔백육십오 년에 변환을 뜻하는 그리스어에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엔트로피라는 이름을 딱 붙여주게 됩니다. 이게 바로 클라우지우스가 만든 최초의 공식입니다. 조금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요. 핵심은 이겁니다. 도대체 더 이상 유효한 일로 바꿀 수 없는 쓸모없는 에너지의 양을 어떻게 숫자로 표현할까? 바로 그 고민의 결과였죠. 시스템에 열을 가했을 때 그 열이 얼마나 비효율적으로 흩어져 버리는지를 온도를 기준으로 계산해낸 거예요.
자, 이제 무대를 확 바꿔보겠습니다. 거대한 증기기관에서 눈에 보이지도 않는 아주 작은 원자의 세계로 말이죠. 루트비히 볼츠만이라는 천재 물리학자가 나타나서 엔트로피를 완전히 새로운 시각으로 보게 만들었거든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어떤 상자가 있는데 그 안에 든 기체 분자들이 전부 정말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한쪽 구석에 딱 모여 있는 거예요. 엄청 질서정연하고 깔끔해 보이죠? 하지만 이런 상태는 수많은 분자들이 있을 수 있는 수많은 상태 중에 정말 특별하고 드문, 그래서 자연적으로는 거의 일어날 수 없는 확률이 아주 낮은 상태입니다. 그럼 반대로 분자들이 그냥 상자 전체에 자유롭게 마구잡이로 흩어져 있는 상태는 어떨까요? 이 분자들이 이렇게 흩어져 있을 수 있는 방법의 수, 그러니까 경우의 수는요, 아까처럼 한쪽에 모여 있는 거랑은 정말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거의 무한대에 가깝게 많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볼츠만이 기가 막힌 통찰을 내놓습니다. 아, 엔트로피라는 게 단순히 에너지 문제가 아니구나. 이건 근본적으로 확률의 문제구나 라고요. 그의 유명한 공식이 바로 그 뜻입니다. 엔트로피 S는 시스템이 가질 수 있는 모든 미시적인 경우의 수 오메가와 직결된다는 거죠. 가능한 경우의 수가 많을수록, 즉 더 무질서할수록 엔트로피는 그냥 자연스럽게 높아지는 겁니다. 훨씬 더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이십 세기로 넘어오면서 이 엔트로피라는 개념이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분야랑 딱 만나게 됩니다. 바로 정보 이론이에요. 아니, 물리적인 무질서랑 정보가 도대체 무슨 상관일까요? 이 유명한 일화가 당시 분위기를 정말 잘 보여주는데요. 정보 이론의 아버지인 클로드 셰넌이 자기가 만든 새로운 개념에 무슨 이름을 붙일까 고민하고 있었어요. 그때 동료였던 천재 수학자 존 폰 노이만이 엔트로피라고 해. 왜냐면 아무도 그게 진짜 뭔지 모르거든. 그러니까 토론하면 자네가 무조건 이길 거야. 라고 조언했대요. 그만큼 엔트로피가 모두에게 어렵고 신비로운 개념이었던 거죠. 셰넌이 뭘 알아냈냐면요. 물리세계의 무질서함과 정보의 불확실성이 수학적으로 보면 사실상 똑같다는 걸 증명해낸 거예요. 그의 정보 엔트로피는 우리가 어떤 메시지를 듣기 전에 그 내용에 대해 얼마나 모르는지를 나타내는 척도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일 해는 동쪽에서 뜰 겁니다 라는 말은 불확실성이 거의 없죠. 엔트로피가 영에 가까워요. 하지만 이번 주 로또 당첨 번호는 이건 불확실성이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엔트로피가 아주 높은 겁니다. 자, 이제 스케일을 확 키워보죠. 우주 끝까지 가보는 겁니다. 정보의 불확실성의 엔트로피라면 모든 정보를 영원히 삼켜버리는 블랙홀, 그리고 우리 우주의 마지막 모습은 엔트로피와 과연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여러분, 한번 맞춰보세요. 이 넓고 넓은 우주에서 엔트로피가 가장 높은 것, 그러니까 무질서함과 불확실성의 끝판왕은 과연 무엇일까요? 놀랍게도 정답은 바로 블랙홀입니다. 아니, 모든 걸 질서정연하게 삼켜버리는데 어떻게 무질서의 왕이 될 수 있냐고요? 그 이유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이 베켄슈타인 호킹 공식은요, 당시 물리학의 상식을 그냥 뒤집어 버렸습니다. 블랙홀이 담고 있는 정보의 양, 즉 엔트로피는 그 속의 부피가 아니라 사건의 지평선이라고 부르는 그 경계면의 넓이에 비례한다는 거예요. 이 발견 하나로 열역학, 양자역학, 아인슈타인의 중력 이론이 하나로 쫙 연결되면서 엔트로피가 정말 우주를 관통하는 근본 법칙이라는 게 증명된 순간이었습니다. 그럼 엔트로피가 계속 늘어나기만 한다면 우리 우주의 마지막은 어떤 모습일까요? 과학자들은 이걸 열적 죽음, 영어로는 히트 데스라고 불러요.
우주가 결국 엔트로피가 최대인 상태에 도달해서 모든 에너지가 모든 곳에 완벽하게 똑같이 퍼져버리는 거죠. 그럼 더 이상 온도 차이도 없고 에너지의 흐름도 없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영원한 정적만이 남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거대한 우주 이야기를 다시 우리한테로 아주 개인적인 경험으로 가져와 볼게요. 바로 시간의 흐름입니다. 왜 시간은 앞으로만 갈까요? 왜 우리는 어제 일은 기억하는데 내일 일은 기억하지 못할까요? 그 답은 바로 열역학 제이 법칙, 엔트로피 증가의 법칙에 있습니다. 이건 우주에서 절대 깨지지 않는 정말 막강한 법칙인데요. 딱 한 가지를 말해줍니다. 혼자 내버려둔 시스템의 전체 엔트로피는 절대, 절대로 줄어들지 않는다. 늘어나거나 기껏해야 그대로일 뿐이다. 깨진 컵이 저절로 다시 붙고 엎지른 우유가 다시 컵으로 들어갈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이 법칙 때문이죠.
결국 시간의 화살은 이렇게 그려지는 겁니다. 첫째, 우리 우주는 빅뱅이라는 엔트로피가 극도로 낮은 아주 질서정연한 상태에서 시작했고요. 둘째, 그 이후 일어나는 모든 일들, 별이 빛을 내고 우리가 숨을 쉬는 이 모든 순간들이 우주 전체의 엔트로피를 계속해서 높여왔습니다. 셋째, 바로 이겁니다. 질서정연했던 과거에서 무질서한 미래로 향하는 이 되돌릴 수 없는 흐름, 이걸 우리가 바로 시간이라고 느끼는 거죠.
자, 여기까지가 엔트로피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온 우주가 무질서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어떻게 그 거대한 흐름을 거스르는 것처럼 보이는 우리 같은 생명체, 이토록 정교하고 질서 잡힌 존재가 태어날 수 있었을까요? 어쩌면 이게 엔트로피가 우리 존재 자체에 대해 던지는 가장 깊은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